해서 이렇게 ed가 붙는 형태는 우리가 뭐라고 한다? 네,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she works, 그녀가 일을 합니다 라고 했을 때 동사 원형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work. 아무것도 안 붙는 거야. 아무것도 안 붙어. 그 다음에 현재 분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working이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요? 네, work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동사 원형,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얘네들이 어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고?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러면 봐봐. 내가 어떤 예문을 쓰는지 한번 봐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두 번째 시간에 너무 막 의기가 충천했어. 어, 급하게 나갈 게 아니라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고 나갑시다. 아셨죠? 해서 I saw him 그 다음에 kill his wife 라는 예문 하나 적을 거고요. 두 번째 I saw him 그 다음에 killed by his 그 다음에 wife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아까 내가 지각동사 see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얘가 see가 현재고요. 과거 형태가 뭐야? 네, saw예요. 어. 그럼 어쨌든 현재 동사가 됐던 과거 동사가 됐던 지금 동사는 다 누가 나온 거야? 어, 지각동사 나온 거예요. 어, 지각동사 나온 거야. 괜찮아? 지각동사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를 보니까 누가 보여? 네, him이 보이죠. 똑같이 목적어 누가 나왔어? him이 나왔어. 근데 내가 두 개의 문장을 갖다가 비교를 해놨는데 첫 번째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보니까 누가 보이세요? 그치? 우리 동사 앞뒤에 아무것도 붙지 않은 거 아까 뭐라 그랬어? 네, 동사 원형이라고 했죠. 근데 내가 진짜 웃긴 게 아니 동사도 똑같고 목적어도 똑같은데 내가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누구를 썼어? 네, 과거 분사 피피꼴을 썼어요. 이제 이 차이점을 알아야 돼. 이 차이점을 알아야 돼. 내가 어차피 시험에서는 누구 물어본댔지? 목적격 보어를 물어본다고 했었죠. 그러면 얘를 결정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목적어랑 그리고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를 따져주셔야 돼요. 이 둘의 관계를 따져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목적어가 자기가 직접 능동적으로 뭘 했어. 목적어가 자기가 직접 능동적으로 뭘 했을 때 이 이 둘의 관계는 능동이 되겠죠. 이러면 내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쓸 수 있어? 네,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어요. 그럼 저 하나만 물어볼게요.
나는 보았습니다. 누구를, 누구를, 누구 봤어? 누구를 봤어? 그를 봤죠. 그를 봤죠. 근데 목적어인 그가 직접 능동적으로 뭐 하는 거야? 아내를 죽이는 걸 봤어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서 죽은 사람은 누구야? 그쵸. 그 사람의 아내야. 여기서 죽은 사람은 그 사람의 아내라고. 근데 두 번째 봐봐. 내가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봤을 때 둘의 관계가 수동이라면, 이때 수동이라는 건 뭐냐면 목적어가 하는 게 아니라 당한 거예요. 목적어가 자기가 당했을 때, 이럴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쓰는 거야? 과거 분사 쓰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문장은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보았습니다. 누구를, 누구를 봤어? 그 사람을 봤어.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되니? 아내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걸 봤죠. 그러면 두 번째 문장에서 죽은 사람은 누구야? 그 사람이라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결과적으로 여기다 동사 원형을 쓸 때는 목적어가 자기가 하는 거야. 자기가 직접 하는 거고, 여기다 과거분사 피피콜을 쓸 땐 뭐야? 당하는 거야. 얘가 당하는 거야. 그럼 내가 여기까지 얘기하면 내 옆에 이렇게 누가 졸고 있으면 깨워줘야 돼요. 어, 이렇게 깨워주시고. 어, 봐봐. 봐봐. 내가 지금 여기 동사 원형이랑 과거 분사 쓴다고 했었지. 그 이제 질문이 나와. 현재 분사는 언제 써요? 아, 현재 분사는 어디 갔어? 노란색. 현재 분사는 여기다가 써도 상관은 없어요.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근데 뉘앙스 차이가 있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동사 원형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과정을 다 지켜볼 때 쓰는 거고요. 현재 분사는 순간이야. 그냥 한순간 잠깐 본 거야. 뉘앙스 차이점만 있을 뿐이지 둘의 관계가 능동이면 누구도 되고 누구도 돼. 동사 원형도 되고 현재 분사도 돼. 근데 둘의 관계가 수동이면 어떻게 돼? 과거 분사 피피꼴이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해서 문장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 I saw him kill his wife. 읽어보자. 시작. I saw him kill his wife. 두 번째, I saw him killed by his wife. 시작. I saw him killed by his wife. 우선은 여기까지는 괜찮으세요? 어, 우선 요거 적어봐. 예문 좀 적어봐. 그 다음에 사역동사 바로 들어갑니다. 어, 앞에 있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사역동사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다시 오형식 동사에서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했었고, 자, 우선은 지각동사 볼 건데요. 아마 see랑 hear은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제? 해서 요거 우선 세 개 한번 읽어볼게. Watch, notice, observe. 시작. Watch, notice, observe. 하고 얘가 인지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Perceive. 시작. Perceive. 하고 뭐 feel은 알고 계실 거고.
자, 시험에서는 항상 뭘 물어본다고? 다른 거 안 물어봐. 어, 여기 뭐가 들어가니? 요게 중요해요. 여기 뭐가 들어가니? 해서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둘의 관계를 따져봤을 때 능동이면은 동사 원형도 되지만 누구도 된다? 네, 현재 분사도 가능합니다. 현재 분사는 순간이야. 근데 만약에 둘의 관계를 따져봤을 때 수동이면 누가 들어가? 네, 과거 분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나는 보았습니다. 누구를? 그 사람을 봤어. 근데 그 사람이 뭐하니? 아내를 살해하는 걸 본 거예요. 아셨죠? 자, 읽어볼게요. I saw him kill his wife. 시작. I saw him kill his wife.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는 보았습니다. 누구를? 그 사람을 봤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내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거를 보는 거죠. by라고 하는 거는 누구누구에 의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읽어보자. I saw him killed by his wife. 시작. I saw him killed by his wife. 어떻게 제가 바로 사역동사 들어가도 될까요? 하지마. 반응 좀 있어봐. <laughs> 반응 좀. 여러분, 어, 답답해. 어, 사역동사. 막 안 하고 놀아도 되긴 한데, 어, 그래도 조금은 해야죠, 공부를. 어, 사역동사. 자, 우선 사역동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크게 세 개 말씀드릴 거예요. Make, I make her clean the room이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역동사, 네, have를 볼 거예요. Have. 똑같이 한번 집어넣어 볼까? I have her clean the room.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을 거야. I have the room cleaned by her. 하고 나 이거 지워도 되지? 나 끝에 지워도 돼? 어. 자, 끝에 저기 있는 예문 지우고 누구를 갖다가 집어넣을 거냐면 get을 갖다가 쓸 거예요. 여기다가 get을 쓰겠습니다. I get her to clean the room. 그 다음에 I get the room cleaned by her. 자, 사역동사는 크게 이렇게 볼 거예요.